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소폰 가지고 왔고요. 어, 소폰 같은 경우는 이 전체적인 하락 추세선을 멈추고 나서 어, 다시 한번 매집 포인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런 어, 저점 구간을 회시, 훼손하지 않는 밑꼬리 흐름들 이런 거 포착을 했고요. 어, 뭐 그래서 단타 관점으로도 여기 보시면은 한번 칠, 팔 퍼센트 이상의 이렇게 수익을 냈지만 적으면 적지만은 또 이제 요런 이제 포인트들이 정말 누적되면은 큰 수익이 될 수 있거든요. 최근에는 제가 이런 식으로 해서 소통방에 뭐 소폰도 이제 상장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이런 코인들에 대해서 관점도 공유가 진행이 됐죠. 그래서 구독자분들 혜택으로 이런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르고도 이런 식으로 해서 조용할 때 매수해서 음, 저항 구간에 파는 사백육십 퍼센트, 적게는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해서 뭐 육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또 최근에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들이 계속 나왔다라는 점. 그리고 밈코인에서부터 알트코인까지 이런 상장 관련 정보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어, 대박의 기회 잡으실 분들 소폰이라고 공일공 이삼사 육일오일 이쪽으로 문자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 누르고 이제 나가지 마시고 소폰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구독자분들 혜택으로 이러한 정보들 드리고 있고, 정말 대응 방법이라든지 또 다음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코인 관점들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참여하셔가지고 이런 기회 잡아가시면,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소폰 이 코인은 지금도 여러분들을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에이아이가 우리 지갑을 읽고 우리 행동을 예측한다라는 건데요. 그게 이제 소폰 코인이에요. 어, 그래서 소폰은 웹쓰리 유저 행동 데이터를 분석하는 에이아이 플랫폼이고요. 이 어떤 지갑이 움직이고 무슨 디파이를 썼고 무슨 커뮤니티에서 활동했는지 이걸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분석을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블록체인 버전 구글 애널리틱스 플러스 챗지피티다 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누가 투자를 했냐면 씨브이피 캐피털, 노드 캐피털, 소문에 따르면 알라메다 계열 지갑도 들어왔다라고 합니다. 자, 알라메다 관련해서, 어, 초대박 났던 이런 코인들 있죠. 자, 그래서 이제 단순한 코인이 아니고요. 에이아이 플러스 웹쓰리 플러스 데이터.
이 세 박자가 어, 완벽하게 좀 맞아떨어지는 구조가 바로 소폰 코인이다라는 거예요. 프로젝트들이 마케팅할 때 쓰이고요. 누구에게 광고해야 할지 몰라서 헤매거나 하는데 소폰이 그걸 에이아이로 분석해서 타겟팅을 해줘요. 그래서 어떤 지갑이 투자할 가능성이 높은지, 어떤 유저가 엔에프티를 좋아하는지 정확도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뽑아주는 코인이 바로 소폰 코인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앞으로 좀 어떻게 될 수 있고 나에게 어떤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웹쓰리 마케팅 시장이 열리면은 소폰은 필수적이다라는 겁니다. 자, 지케이싱크나 스크롤 같은 레이어 투 플랫폼들이 데이터 파트너가 필요할 때 소폰이 딱이다라는 거고요. on-chain 트위터, 텔레그램 분석 툴 이미 개발 중에 있다라는 거예요. 개발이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이더리움 지갑 기반 행동 분석으로 웹투 기업들이 소폰을 마케팅 도구로 쓰게 될 가능성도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얼마나 많이 갖느냐 보다 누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가 아는 게, 누가, 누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이런 니, 니즈를 파악하는 것이 돈이 되는 시대다라는 거죠. 자, 소폰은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제 구조라든지 앞으로 어떻게 확장될지 현재 투자들 분석이라든지 핵심 요약 자료들 제가 다 파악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혜택으로 소통방에다가 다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어, 이런 기회들 그리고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관점들까지, 어, 기회를 이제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소통방에 참여 원하시는 분들 소폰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또 이렇게 정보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